네, 오늘은 창세기 48장에서 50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이제 읽었습니다. 창세기 50장을 오늘 다 읽었는데, 이제 원역사에 해당하는 앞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모두 이스라엘의 족장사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 첫 시간에 우리가 그렇게 나누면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족장사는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에게 이어져서 그렇게 이제 마무리되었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25장에서 48장까지, 오늘 이제 읽었던 48장까지 이르러 맞춰지는 것이 바로 이제 야곱의 인생입니다. 야곱의 인생과 이제 요셉의 인생 뭐 다 이렇게 겹쳐 있지만, 특별히 이제 오늘 야곱의 인생을 잠깐 다루면 그 인생 자체를 돌아보았을 때에 참 드라마틱한 인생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간단히 보아도 몇 가지만 언급하면 이렇죠. 장자였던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선택했던 그 에서가 아니라 이제 그 에서가 아니라 이제 야곱이 선택되잖아요. 그리고 야곱이 또 그 사랑했던 라헬이 아니라 사랑받지 못했던 레아를 통해서 더 많은 아들을 낳고 장자권이 그의 아들에게 이제 주어진다는 것. 또 그 중에 장자 르우벤이 아니라 요셉이 족장사를 잇는 이제 대표 족장이 된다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의 계보에는 또 장자가 아니라 유다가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이렇게 쭉 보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 이것은 참 뒤집히는 인생이다. 달리 말하면 역전하는 인생이다. 이렇게 이제 또 성경 보면서 우리가 발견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름 아닌 신앙의 세계, 곧 하나님의 나라의 삶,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신앙의 삶이란 것은 세상 나라의 통념과는 다르다. 세상 나라의 통념을 뒤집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이렇게 선포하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믿음 생활이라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미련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그 원어를 보면서 스캔달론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스캔달론이란 말이 뭔가 이렇게 거슬리는 거예요. 안에서 뭔가 걸리적거린다, 걸림이 된다. 굉장히 거슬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게 도대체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 하는데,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에는 통념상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의 삶이란 것은 이처럼 역전되고 뒤집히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을 대표하는 사건이면서 이 역전하고 뒤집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메시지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대표적인 거예요. 그 죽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그냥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죽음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창세기 49장에 또 이제 하나 발견하게 되는 것, 야곱의 아들들이 이제 아들들을 축복하는 장면이에요. 요셉이 가장 큰 축복을 받아요. 근데 요셉 다음으로 긴 축복의 대상은 우리가 저번에 다루었던 유다입니다. 갓이나 납달리도 좋은 축복을 받아요. 사람이 인생을 살고 나면 평가가 남잖아요. 그리고 평가가 있고 그 사람에 대한 그 인상이라는 것이 기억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아, 그분은 참 이런 분이었지 하고 이렇게 한마디가 남는 거예요. 그것이 평가이고 이것이 사람들의 기억에 남는 그 사람에 대한 인상입니다. 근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고 어떤 평가와 어떤 기억으로 남는 인생을 살아야 할까 한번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유다가 이러한 축복을 받는 비결은 젊은 시절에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삶을 반복하지 않고 결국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회개하고 그 인생을 바꿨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역전하는 인생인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다른 자녀들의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다 구분하여 그것을 공과를 매기는데 이상하게 유다에 대해서 젊은 시절에 잘못했던 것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잊어버린 것처럼 얘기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고 지나가거든요. 그리고 축복만 합니다. 이것은 아무래도 회개하고 그가 돌이켜서 가족을 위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헌신했던 그 삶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 사순절 기간 우리가 대표적인 주제를 무엇으로 정했었냐 하면 회개라고 말했습니다. 왜 그런가? 그만큼 우리가 회개와 중보의 기도를 하자고 했던 이야기와 이 이야기가 지금 맞닿아 있단 말이죠. 또 이제 요셉이 그렇다면 으뜸되는 축복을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도 살펴봐야 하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충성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충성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요셉은 인생의 그 하나님이 주인 되는 인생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어가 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을 살았고 순종하고 충성했다. 이렇게 문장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면 늘 시기하는 것, 모함하는 것, 그리고 고통과 어려움과 갇힘과 그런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의 삶의 가운데 충성이라는 것은 늘 변함없는 가치와 같이 그 인생에 따라가는 하나의 주제예요. 그래서 고난과 고통이 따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변함없이 충성한, 그리고 이거 순종한다. 그래서 충성과 순종을 온전히 이루어내고 나서야 받는 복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의 축복의 내용인 것이죠. 이러한 완전한 순종의 모범은 그러면 누구일까? 거슬러 가면 결국은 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온전한 순종, 완전한 순종을 이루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또 없는 것이거든요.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묵상하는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길을 생각해보고 야곱의 길을 생각해보고 요셉의 길을 생각해보고 또 유다의 길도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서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고 어떤 심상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묵상으로 나아가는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든 사람을 통하여서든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든 아니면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든 나에게 주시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 이미지가 나에게 주시는 말씀과 같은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분주하고 바쁘기 때문에 잠시 이런 생각할 시간도 없이 보냅니다. 그리고 누가 좋은 말씀 해주시면 그냥 말씀으로 그냥 듣고 그냥 지나갑니다. 그런데 아, 좋은 말씀이다 생각하면 킵을 하는 거예요. 적어놓고 그리고 내 머릿속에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미지로 남습니다. 이미지로 남겨서 아, 그때 2021년도 사순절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 주시고 이런 마음 주셨지 하고 이미지로 기억하는 거예요. 인상으로 기억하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에 반복되는 용어 기억하라, 자카르 하는 말이 바로 그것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잊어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 이러한 인생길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결국은 우리는 만나는 것은 주님 가신 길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의 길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모든 모범과 완전함은 그곳으로 갈 수밖에 없게 성경은 우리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길에는 완전한 순종, 완전한 충성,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인생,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삶, 반드시 그 삶 가운데에는 요셉의 삶과 같이 동반될 고통과 고난이 있을 것이다. 십자가의 길처럼 고통과 고난이 분명히 따를 것이다. 또한 그 길은 좁은 길일 수도 있고 험한 길일 수도 있다. 그러나 세상은 고난 없는 열매를 얻기를 원하지만 그렇게 우리에게 유혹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세상사에서 인내와 고통 없는 열매는 없다라는 건 세상 사람도 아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오늘 결국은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의미를 따르는 사람들은 세상은 분명히 미련한 것이다. 마음의 걸림이 되고 거침이 되고 거슬리는 일이 되어 분명히 핍박하기도 할 것이고 우리를 비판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여기는 그렇게 한심하게 여기는 믿음의 삶, 신앙의 삶을 따라가는 길은 비록 힘들지만 이것이야말로 요셉이 받는 것처럼 참된 축복을 누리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고 안식과 평안과 복과 은혜를 반드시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길을 묵상하고 따름으로 성경이 주시는 감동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감동을 여러분 충만하게 누리시는 새벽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야곱의 길, 요셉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는 인생입니다. 이 길은 충성과 순종으로 대표되는 길이며 성령의 능력이 있을 때에 감당할 수 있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옵소서. 성령의 은혜로 충만한 이 사순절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코로나 극복할 수 있도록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흩어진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며 중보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함께 이 시간 아버지 우리의 잠을 깨워 몸을 일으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전에 나와 함께 새벽에 말씀으로 함께 읽어나가며 또 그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인생들의 길들과 또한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며 우리로 하여금 묵상하게 하시고 떠오르는 생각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그러나 우리가 그 길을 깨닫고 그 길을 나의 길로 여겨 내가 온전한 순종과 충성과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기에는 아버지 나의 능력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순종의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충성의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도와주셔서 그것을 나의 이 심령 가운데의 이미지처럼 사진처럼 박아놓고 아버지 그 길을 걸어가며 따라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자들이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 믿음의 길을 따르는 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이 외롭지 아니하고 그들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아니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고통하며 세상 가운데 혼란하며 세상 가운데 두려워하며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주님의 길을 살펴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각 처소와 각 가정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하나님 불러주셔서 흩어져 있는 백성들이 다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또한 코로나로 인한 이 어려움이 속히 거쳐져서 아버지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일상의 삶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세상의 삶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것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발견하며 감동하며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도 주의 전을 찾아와서 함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아버지 성령의 능력과 은혜로 도와주셔서 아버지, 또 오늘 하루의 삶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사순절 기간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인생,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삶, 아버지 그 삶을 묵상하며 또 아버지 아무도 주목해주지 아니하고 오히려 사람들은 기이 여기며 그것을 마음에 걸림이 되는 일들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하나님의 십자가의 도의 능력이 있음을, 아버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는 것을 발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간절함으로 주 앞에 기도하며 아버지 이 기간을 보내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십자가가 어떤 것입니까? 아버지, 내가 져야 할 짐은 무엇입니까? 아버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을 나와 함께 감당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그것을 받고 누리며 확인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나의 부족함 가운데 하나님 만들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그것이 기쁨이 되고 감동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야곱의 길, 요셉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는 인생입니다. 충성과 순종의 길, 성령의 능력으로 걸어가야 할 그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너무나 내 힘과 능력으로 가기에는 아버지 하나님 쉽지 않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는 성공했지만 내일 하루는 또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매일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는 우리가 기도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힘이 아니면 아버지 그 길은 우리가 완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또 아버지 야곱이 아브라함이 창세기에 나오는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길을 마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장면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과 다짐을 올립니다. 하나님, 이 새벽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은혜로 충만한 사순절 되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결국은 야곱의 길, 요셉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는 온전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나라와 민족과 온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속히 극복하고 회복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흩어져 있는 우리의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오니 주여 그들의 삶을 돌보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와 이어서 기도하시겠습니다.